네, 이번 시간에는 며칠 전에 했던 소비자 행동, 소비자 심리에 대한 내용을 기존에 우리가 배웠던 내용이랑 통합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저쪽에 그 캐주얼이라고 돼 있죠. 이거는 뭐 이런 이론이 있다라기보다는 그런 이론들을 한번 통합적으로 한번 보자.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통합적으로 보자라는 거니까 너무 이걸 이제 이론적으로 받아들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설명을 드리면서요. 자, 비전이 있었고 그 비전을 실전에서 적용할 산업이 있고 그 산업을 모델을 기반으로 분석을 해서 거기서 전략을 뽑아내고 그 전략 실행을 위해서 기획을 하고 기획을 통해서 만들어진 계획을 실행을 하는데 이제 뭔가 자원 인풋을 넣어서 이제 실행을 하고 아웃풋을 만들어내고 그 아웃풋이 원래 계획했던 거에 부합하는지 점검하는 이런 전체적인 그림을 우리가 그렸었죠. 근데 이제 뭔가 아니다 싶으면 이제 문제를 파악하고 문제를 도출하고 거기서 이제 원인을 분석해서 어떤 대안 해결책을 제시하는 뭐 이런 전체적인 큰 틀인데, 제가 이제 큰 네모로 그린 건 왜 그랬을까요? 현실에선 저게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뭐랄까 더 중요하다 그런지 모르는데 실제적으로 훨씬 많은 내용을 담고 있고 매일매일 돌아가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제 크게 실전에선 저게 크죠. 실제 사업을 하거나 실제 어떤 큰 회사의 조직에서 이제 할 때는 일상적으로 돌아가는 일들이 훨씬 크겠죠. 근데 학교에서는 저거를 가르칠 수는 없죠. 일상에서 돌아가는 거를 어떻게 일일이 다 가르쳐 주겠어요. 현실 적용은 이게 학문으로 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학교에서는 수업에서는 이론에서는 저 윗부분을 주로 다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경영학을 공부하면 돈 많이 벌어요? 이건 완전히 차원이 다른 얘기라는 거죠. 실제로 적용하는데 도움은 되겠지만 비례하지는 않고 같지는 않다. 이해하시는 분은 <laughs> 이해하실 겁니다. 그런 생각까지도 발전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우리가 이제 대학원에 왔는데 BIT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왜 입학했는지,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활용을 할지 생각 정리하는데 살짝 팁, 그런 얘기는 이제 또 다음에 얘기를 나누고, 이제 더 학문적으로 이제 보았을 때는 이제 그 윗부분을 좀 크게 그려볼게요. 비전이 있고 그거를 적용할 산업이 있고 이제 모델을 이용해서 분석을 하고, 모델 없이도 할 수 있지만 이제 배울 때는 모델을 이용해서 분석을 하는데 저는 이제 마이클 포터의 Five Force 모델 같은 거를 다뤘고요. 저런 걸로 이제 봤을 때 요 판에서 나는 요 부분에 집중하는 게 맞는 것 같아 했을 때 이제 전략이 나오는 거고, 전략을 착착착착 전개하는 planning, 그런 맨 위에는 이제 이런 value chain이라는 모델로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요거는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value chain은 회사가 하는 전체 일이에요. 여기서 핵심 알려드릴게요. 다음에 뭐 다 또 다루겠지만 여기서 핵심 하나, 절대 조직도가 아닙니다. 조직도와는 별개로 생각하셔야 돼요. 할 일이라 그랬어요. 그걸 누가 할지는 나중 일이에요. 이거는 할 일입니다. 하다못해 저 할 일 중에 일부는 아웃소싱을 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할 일이라 그랬습니다. 전체적인 할 일이 있는데 크게 요 밑에 부분에 primary activity라, 그러니까 본원적 이제라고 표현하는데, 그러니까 뭔가 주된 일, 우리가 내가 떡볶이집을 한다 했을 때는 자, 여기 물류예요. 이제 떡볶이를 가져와야겠지, 또 뭐 고추장을 가져와야겠지. 그렇게 들어오는 거 inbound logistics라 그러고, 내가 떡볶이를 만들어, 만드는 건 이제 operation이고, 그거를 뭐 매장 떡볶이 가게가 있다면 이제 요거는 이제 outbound 나가는 건데, 식당 내부로 나갈 수도 있지만 내가 그거를 급속 냉동을 시켜서 뭐 택배로 내보낸다. 그럴 때는 이제 또 outbound logistics가 이제 나가는 게 어떻게 나가는 건지 또 잘 설명이 되게 될 거고, 이제 그거를 이제 잘 팔리게 하기 위해서 마케팅을 하고 세일즈를 하고, 왜 세일즈는 세일즈라 그럴까요? 마케팅, 마케팅이 한국말이 없구나. 이제 세일즈는 영업이죠. 마케팅은 한국말로도 마케팅이죠. 그리고 이제 고객 서비스를 하는. 자, 이 본원적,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아, 나 사업할 건데 아이템이 없네. 그 할 때 그 아이템이 이 본원적 primary activity인 거죠. 자, 경영학과를 나와도 사업을 바로 시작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이템이 없어서일 수도 있어요. 근데 학문에서 저 아이템을 가르쳐 줄 수가 있을까요? 없죠. 세상엔 너무 많은 아이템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겠어? 그래서 보통 경영학에서는 그리고 뭐 경영학에서는 이 윗부분을 가르치죠. Secondary라고도 하고 서포트 액티비티라고 해서 뭔가 지원하는 영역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학문에선 다루죠. 학교에선 가르쳐 주죠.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건 이제 infrastructure에서 이제 회사가 기본적으로 이제 운영이 되려면 있어야 되는 것들, 뭐 사장님부터 해서 뭐 전략기획, 뭐 재무회계, 뭐 총무, 기타 등등 뭔가 회사를 구성하는 기반이 되는 것들이고, 이제 중요한 게 여기가 이제 인사, 조직론 뭐 이런 거, human resources에 대한 거 다루고, 이제 그 다음엔 R&D라고도 부르고 어떤 기술, 그 다음에 procurement는 이제 조달 및 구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아까 인풋이 있었죠. 인풋에 해당되는 그 사람 혹은 기술, 그 다음에 구매, 예. 이런 것들은 다 지원의 영역이라는 거지. 이 본원적인 영역이 돌아가기 위한 지원, 그리고 나머지 infrastructure 이런 부분을 해서 이제 학교에서 가르쳐 주죠. 그 부분에서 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요 마케팅을 위한 어떤 사람의 고객의 심리 이런 걸 배운 거죠. 그리고 플랜이 나중에 나왔네요. 자, 그래서 이런 걸로 플래닝을 하고 거기서 실제로 해야 될 거, 자원 투입하고 실제로 누가 하는지 이런 것까지 해서 플랜을 짜는데 지난주에 한 게 이 마케팅을 위해서 마케팅의 이 4P 상품, 유통, 뭐 가격, 뭐 판촉 뭐 이런 것들을 하는데 저거를 고객들이, 소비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하는 사람에 대한 사람의 행동, 그 소비자의 행동에 대한 거 <clears throat> 다뤘었죠. 그게 크게는 인지, 그다음에 태도, 그다음에 의사결정 뭐 이런 큰 틀에서 다루었습니다. 자, 인지는 뭔가 이제 논리적인 거죠. 뭐 가격이 얼마고 그게 뭐 가성비가 얼마 이렇게 따지는 거고, 거기에 어떤 태도, 감정이 들어가면 이제 태도까지 생기는 거고, 그걸 기반으로 우리는 의사결정 판단하고 선택을 해서 이제 구매를 할지 말지까지 가는 거죠. 근데 이제 재밌는 건 사람이잖아요. 사람의 심리잖아요. 사람이 들어가는 거는 비슷할 수 있다. 그래서 소비자도 사람이지만 우리 내부 조직원도 사람이다. 그래서 어떤 직원에 대한 어떤 인사 관련된 어떤 정책을 만든다 할 때도 참고할 부분이 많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난주에 이야기할 때 살짝 얘기했는데, 살짝 얘기하고 싶었는데, 살짝 얘기한 게 뭐였냐? 인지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인지에 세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뭐랬어요? 정보를 취득하고 저장하고 통합하고, 이거를 우리가 이제 인간의 인지 활동, 인지 능력 이렇게 부르는데 뭐랑 비슷하지 않아요? 네, 컴퓨터랑 비슷하죠. 컴퓨터가 저 인지 능력을 본따서 만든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크게 우리가 여기서 이제 쉽게 쉽게 크게 크게 이제 이해하자는 거니까 2차 산업혁명. 자, 1차 산업혁명은 농업혁명이라고 불러. 2차 산업혁명에서는 뭐가 나왔죠? 기계라는 게 나왔죠. 그러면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기계라는 게 뭐지? 우리의 몸을 대신하는 거예요. 자, 3차 산업혁명 하면 뭔가 이제 컴퓨터를 중심으로 한 IT 뭐 이런 게 이제 정보화 혁명 이렇게 부르죠. 그럼 뭐예요? 우리의 정신적인 능력을, 우리를 대신할 정신적인 능력을 이제 만든 거죠. 몸을 대신하고 뇌를 대신한다고 해도 될까? <laughs> 정신적인 거를 대신하고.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라는 건 저 인지 능력을 대신할, 사람 대신할 기계를 만든 거고, 지금 나오는 어떤 최신 기술들, 뭐 빅데이터, 뭐 AI 이런 거는 뭐 고도화되는 거죠. 단순히 입력하고 습득하고 저장하는 걸 넘어서 초창기의 통합을 넘어서 그게 막 재조합에 재조합에 재조합되는 거를 그런 능력까지 이제 습득하게 만들어서 뭔가 인간의 행동을 예측하고자 추천을 해주고 사람을 일을 대신해서 아예 이제 뭐 게임을 사람 대신에 한다던가, 뭐 이제는 뭐 주식 투자를 뭐 대신한다던가 그런 쪽으로 쭉 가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어떤 저런 인지 능력을 파고들다가 보니까 이제 IT까지 나온 거예요. 우리가 경영과 정보기술이잖아요. 정보기술이 IT죠. 이렇게 해서 꺼서 이제 IT까지 나온 거죠. 자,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IT를 어제 어떻게 설명하려고 하냐. 예전에 그 삼성 SDS에서 업의 본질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일 첫 부분에 뭐 한 장짜리로 정리하고 막 그랬던 게 있는데, 맨 첫 부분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IT를 설명하면서 산업의 정보화 혹은 정보의 산업화 이런 얘기를 했어요. 무슨 말이냐? 첫 번째 나왔던 산업의 정보화, 그거는 어떤 산업이든 어떤 산업에 어떤 회사든 하는 게 요 value chain이라 그랬죠. 요 value chain을, 이 산업을 정보화한다. 그러니까 회사들이 하는 일들을 정보화한다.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ERP 같은 거죠. ERP가 뭐의 줄임말이죠? Enterprise Resource Planning. 회사의 전사적 자원 뭐 관리, 뭐 기획, 뭐 이런 뭐 그런데 이게 제가 기획 planning 할 때 이게 기획이죠. 할 일을 이렇게 풀어가는 거. 여기에 IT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저기서 사람들이 해야 될 걸 상당 부분을 대신해 주는 거죠. 근데 초창기 ERP는 아마 단순히 입력하면 이제 정보를 취득하고 이제 기억하고 제때 그거를 끄집어내고, 근데 점점 점점 고도화되는 게 그 정보들을 이제 통합하는 그런 일들을 해나가는 거죠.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 회사에서 할 일들에 사람이 투입돼서 하는 거, 사람의 인지 능력을 투입해서 하는 일들을 IT가 야금야금 해나가는 게, 그게 이제 산업의 정보화. 정보의 산업화는 뭐냐면, 자, 산업에서는 그 회사가 생산해내는 상품이나 서비스는 그 자체는 아날로그죠. 세상에서 체험하거나 만질 수가 있어. 근데 어떤 산업, 어떤 회사에 생산물은 IT 그 자체야. 만지거나 사람의 서비스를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오로지 컴퓨터 화면에서만 존재하는, 뭐 가장 쉬운 예가 뭐 컴퓨터 게임 같은 거죠. 온라인 게임 뭐 이런. 그 게임 자체는 실물이 없잖아요. 그거의 산업화, 정보의 산업화. 그게 전에는 이제 산업화까지 가지 않았었는데 그런 그 회사가 제공하는 상품이나 서비스 자체가 IT인데, 예, 그게 산업까지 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업의 개념 두 가지를 그렇게 얘기를 하기까지 한 거죠. 무슨 이야기 하려고 그러냐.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BIT에서 배우는 경영과 정보에서도 그 정보가, 정보 기술이, 그 IT가 때로는 어떤 기업들의 하는 일을 도와주는 정보를 만들어내는, 정보를 활용하는 이런 거죠. 뭐 클라우드 컴퓨팅 이런 거는 회사들이 그 기업 업무를 잘할 수 있도록, 예전에는 뭐 서버 다 사가지고 자체 서버 사가지고 거기다 데이터 센터 갖다 놓고 거기서 막 이렇게 저장했었는데, 그러지 말고 그 서비스, 그 IT도 서비스처럼 이용해라. 해서 클라우드처럼 망에 올려놓고 거기서 쓴 만큼만 요금을 지불하도록 하는 그런 것들은, 그런 클라우드 컴퓨팅은 산업의 정보화를 더 촉진시키도록 하는 거죠. 근데 뭐 어떤 트레이딩 시스템 뭐 이런 거는 그 결과물이 이 안에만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그걸 그런 서비스를 산업화할 수 있도록 크게 만든다는 관점은 앞에 얘기한 클라우드 컴퓨팅은 어떻게 보면 산업의 정보화, 뒤에 거는 뒤에 얘기한 트레이딩 이런 것들은 정보의 산업화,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또 하나 뭐 UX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은 두 개 다 적용될 수도 있겠네요. 어떤 부분이든 사용자가 UX의 세 가지 요소 뭐죠? 사용성, 유용성, 감성. 어찌됐건 효율적으로 목적을 달성하는데 오, 내 느낌적으로도 좋아. 이런 인터페이스를 만드는.
그게 이런 것들이 전체 큰 틀이 아닐까, 이렇게 쉽게 이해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추구하고 우리가 같이 나누고자 하는 그런 거는 이렇게 쉽게 이해하자. 우리가 학문에 너무 매몰돼 가지고 막 그 안에서 헤매면 안 돼요. 안 돼요. 가능하면 쉽게 전체 큰 틀에서 아, 전체에서 이런 부분 아니야? 라고 우리가 이기고 들어가면 그 학문이 쉬워지고 스트레스가 덜 할 겁니다. 근데 그런 어떤 용어, 어려운 용어들에 파묻혀 가지고 헤매면 참 어려운 거죠. 어렵고 누가 물어보면 대답도 못해. 그럼 면접도 잘 못 봐요. 자, 면접에서는 이런 거 물어보기 쉽습니다. BIT 나오셨어요? 뭐 좀 잘 알겠네. 4차 산업혁명이 뭐예요? 좀 쉽게 좀 설명해봐요. 좋아했던 과목이 뭐예요? 그래서 어떤 과목명을 얘기했는데 그게 뭐예요? 아, 쉽게 얘기해봐. 뭐 데이터 사이언스가 뭐야 도대체? 쉽게 좀 설명해봐요. 그러면 어려운 얘기하면 이제 엥 큰일 나. <laughs> 면접 떨어져요. 면접관이 몰라서 물어봤는데 전문가니 네가 전문가니까 네가 설명해봐. 나 알아들을게. 이렇게 했는데 막 더 거기다 더 전문 용어를 얘기하면 안 되고 큰 틀에서 시작은 겸손하게 저도 잘 모르지만 제 생각엔 쉽게 얘기하자면 이런 이런 것 같습니다. 이 회사에서 일할 기회가 생긴다면 그 부분을 좀 더 이 회사에 맞게 적용해서 회사를 발전시키고 우리 면접관님이 더 손에 잡히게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대답하는 그런 직원이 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아주 좋지 않을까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런 그림들을 한번 그려보고 이 안에서 이해를 해보고 제가 지금 설명했던 게 이해가 안 되거나 혹은 본인만의 또 생각이 있거나 하면 같이 토론할 수도 있고. 자, 질문들이 막 메시지 쪽지로 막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고 우리 또 이력서 자기소개서도 막 보내주시고 계시고요. 그래서 함께하는 그런 수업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기까지 하고 우리가 줌 수업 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우리가 CEO 분들, CEO 하셨던 대기업에서 CEO 하셨던 분들 모셔가지고 우리 식사 자리 한번 하자 했었는데, 이놈의 저 그 이태원 발로 해가지고 있었던 약속들도 다 취소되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 번 하는 건 무리고 한번 6월쯤에, 6월 좀 잠잠해질 때 다시 한번 추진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제 욕심은 5월에도 하고 6월에도 하는 거였는데, 원래 만나기로 했던 분들도 만나서 이제 자연스럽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약속이 다 취소되고 미뤄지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건 그렇게 진행할 거고, 우리 한 달 정도 남았나요? 예, 남은 한 달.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뭐 해서 우리가 재밌는 수업으로 마무리 짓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정리하는 시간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